오늘 본문 앞부분은 사도 바울이 이 땅에 살아야 할지 아니면 이 땅의 고통이 심해서 그리스도 곁에 살아야 할지 고민하는 그 사이에서 어디에서 사느냐 결정하느냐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 땅에 살겠다라는 그 이야기를 한 뒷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머물면서 그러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떻게 살아가는 게 올바른 그리스도인의 삶일지 그 합당한 삶의 지침서를 알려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법, 이것을 빌립보 교인들 그리고 우리 오늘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그 복음을 알고 그 복음대로 살기 위해 노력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은 신앙의 장신구가 아닙니다. 복음은 우리의 구원의 근거인 동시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는 지침서이고 우리의 삶의 규범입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삶에 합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복음이 꼭 있어야 되고, 이 복음을 상실하면 결국에는 우리는 방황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연약함 때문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이상하게 타락한 길을 걸어가고 이상하게 게을러지고 이상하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지는 거죠. 그러한 이유는 우리가 연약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은 이 연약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준 우리의 삶의 지침서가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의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 복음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본 최고의 인생입니다. 이 복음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것은 단순히 도덕적으로 잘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서 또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관계를 만들면서 예수님이 기뻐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거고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면 세상에서 바라보는 그 도덕적인 기준보다 훨씬 그 도덕적인 기준을 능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서 떠나 있거나 아니면 같이 있거나 이런 상황에서 듣고 싶어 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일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 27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아멘.
27절의 중요한 단어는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라는 말입니다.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 그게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생활하라라는 것은 그 시민권을 갖다라는 것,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 복음에 합당한 시민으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라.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그 이야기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라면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고 믿음을 가진 그 백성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바울은 이러한 모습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장 먼저 성취해야 할 소명으로 여겼습니다. 우리는 복음 앞에서 완벽한 신앙인으로 살 수는 없습니다. 복음 앞에서 완벽한 신앙인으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최소한 우리가 복음의 방향성을 가지고 살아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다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괜찮을까요? 내가 성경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그냥 평소에 성경을 멀리하고 예배를 주일날 한 번 드렸기 때문에 예배를 멀리하고 이렇게 살아간다면, 그냥 가만히 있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여러분, 평소에 신뢰했던 복음에 대해서 의심의 싹이 자라나고 마치 낯설어지고 의심이 그 우리의 머릿속에, 우리의 생각 속에 이렇게 새록새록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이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할 때 일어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복음을 바라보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복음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 속에서 천천히 소멸이 됩니다. 그리고 등지게 되죠. 결국에는 의심하고 결국에는 완전히 복음을 배신하는 행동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을 향한 것, 복음을 향한 그 신앙, 복음을 향한 그 목적지를 붙잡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 바울도 이러한 태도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오늘 본문에서 먼저 언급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인간의 이성으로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고수하는 방법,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우리는 지속적으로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중한 은혜의 선물을, 그 선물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묵상하며 우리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어떻게 추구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협력해야 합니다. 협력해야 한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복음의 신앙을 가진 우리가 각자 개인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동시에 우리 초청교회인 이 공동체, 복음의 공동체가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한 마음 한 뜻으로 다 같이 힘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다 함께 가야 될 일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 연대하고 협력하고 그 협력한 힘으로 세상과 세상의 유혹에 힘써 맞서 싸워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향한 신앙을 빌립보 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에게 오늘 본문을 통해 선포합니다. 한 사람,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복음으로 협동성을 가지고 공동체성으로 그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이러한 모습이 중요한 것이죠. 교회는 복음의 신앙을 향하여 협력하여서 하나님의 사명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믿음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믿음을 지향하고 그 믿음을 지향하면 우리 초청교회는 교회답게 든든히 세워집니다. 모든 성도가 같은 마음에 복음을 지향하고 있다면 단단하고 건강한 공동체, 단단하고 흔들리지 않는 하나의 공동체로 세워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한 마음으로 서라라는 거죠. 하나의 마음으로 세워져야 굳게 설 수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공동체, 의식 있는 공동체로는 하나의 마음, 그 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달려가는 공동체입니다. 체육대회나 운동회를 하는 여러분, 이어 달리기나 줄다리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같은 마음으로 같은 계획, 같이 행동을 해야 줄다리기도 이길 수도 있고 이어 달리기도 잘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조금 잘 하려고 생각하는 그 순간, 한 사람이 조금 다른 생각을 하는 그 순간 지게 되고 줄이 끌려가는 그러한 경험을 우리는 아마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건강한 공동체는 한마음 한뜻으로 굳게 서는 건데, 이와 다른 교회의 모습을 보여줬던 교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고린도 교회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당파가 많았죠. 그래서 분열이 엄청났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3장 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아멘. 이러한 분열이 많고 당파가 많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이러한 분열은 공동체의 힘을 분산하게 되는 거죠. 한 힘을 가지고 한 곳을 향해서 가야 되는데 그 힘을 분산시키는 게 바로 분열이고 당파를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마귀가 과연 이것을 모를까요? 마귀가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것, 당파를 만들고 한마음 한뜻으로 걸어갈 때 그것을 유혹하는 거 마귀가 모를까요? 알아도 너무 잘 알겠죠. 그래서 건강한 공동체일수록, 영적으로 성장하는 공동체일수록 기발한 방법으로 그 공동체에 있는 성도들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음을 올바르게 받은 교회, 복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는 교회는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복음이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이 강력하기 때문에 어떠한 사단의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죄인도 의인도 하나고요. 종과 자유자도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방인과 유대인도 하나라고 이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수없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가 될 수 있을까요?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가 되어서 그 마귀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게 될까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차이, 우리의 생각의 차이, 이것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의 차이보다 훨씬 큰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공동체성 하나됨은 반드시 우리 안에 생기게 됩니다. 모든 분열을 극복하는 방법, 그 방법은 오직 그 방법은, 그 비결은 복음밖에 없습니다. 복음을 우리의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기준, 가장 중요한 1순위로 삼고 복음의 방향성으로 우리가 한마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의 든든한 교회로 세우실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을 향해서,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분명히 듣고 싶은 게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복음에 대한 신앙으로서 모든 사람이 하나의 영으로 연합된 것, 견고하게 세워지는 하나의 공동체, 이러한 모습이 되어지는 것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듣고 싶었던 이야기고 소문이었습니다. 복음은 하나하나 실생활에 구현된다면 놀랍게 역사하는 그 든든하게 세워가는 공동체의 그 은혜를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아마 이렇게 복음이 하나하나 실생활에 적용되고 하나의 공동체로 놀랍게 부족함 없는 은혜를 누렸던 교회는 바로 사도시대의 초대교회의 모습이었습니다. 복음의 신앙에 하나가 되고 복음의 신앙으로 하나가 되면 모든 공동체가 하나 되고 그 안에 풍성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3장 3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는 무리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아멘. 한 마음 한 뜻이기 때문에 같은 그 공동체에 있는 게 내가 먼저다, 내 욕심이 먼저다 주장하는 사람이 초대교회는 단 한 사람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을 가지고 우리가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목표로 나아간다면 우리 교회가 초대교회 같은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헌신함으로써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가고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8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슨 일에든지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니라. 아멘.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인들에게 듣고 싶었던 이야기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무슨 대적이 눈앞에 나타나든지 두려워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한다라는 이 단어는 무엇이냐면요, 예상하지 못한 것이 앞에 예상하지 못한 일이 나타나서 떨거나 뒷걸음치거나 방황하는 그런 황당해하는 그러한 것을 두려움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무엇이냐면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승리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승리하신 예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 우리가 이 복음을 지키는 신앙을 갖고 절대 두려움에 떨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두려움, 근심, 걱정, 여기에 주님께서 하나도 허용하지 말라라는 이유가 바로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두렵게 하는 것, 이게 멸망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를 두렵게 하는 대적자들이 어떻게, 그 대적자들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장차 하나님 오실 때 마귀와 함께 심판받을 대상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나라, 그를 두렵게 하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멸망의 대상입니다. 그와 반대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두려움이 전혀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확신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바로 두려움이 없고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려움이 눈앞에 있을지라도 기쁨으로 당당하게 맞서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이 모든 현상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있다라는 것을 빌립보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 멸망할 사람 그리고 구원받을 사람은 분명하게 갈라진다라는 그 말을 오늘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멸망의 증거와 구원 증거 명확하게 구별되는 관점을 가지시고 그 신앙생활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두려움이나 어려움이 생기면 거기에 몰두합니다. 그래서 정작 해야 할 일, 정작 해야 될 일을 하지 않고 모든 집중이 거기 가 있어서 평상시에 가지고 있던 그 실력을 넉넉하게 발휘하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눈앞에 있는 현상만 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섭리를 읽어내며 하나님의 섭리에 반응하여서 모든 어려움, 두려움, 핍박을 이겨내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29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29절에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은혜의 용도가 우리를 위한 거라고 하지 않고 누구를 위한 거라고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거라고 합니다. 우리는 보통 기도할 때 우리의 은혜를 구할 때가 많이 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그 은혜의 방향성을 오늘 본문에서 반대로 틀어버립니다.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간다라는 거죠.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주셨다. 은혜는 복음을 위해서 주셨다라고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말합니다. 복음을 위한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 받는 것, 이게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그 두 가지 요소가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로는 믿는 거고 두 번째로는 고난입니다. 은혜는 이 두 가지가 합쳐져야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은혜만 받는다라고 하면 믿는 것만 우리가 있다면 그거는 반쪽짜리 은혜입니다. 믿는 것 그리고 고난받는 것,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온전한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첫 번째 은혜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물을 주면 여러분, 그 선물을 가만히 놓으면 그 선물의 가치를 모릅니다. 선물을 포장한 그 포장지를 뜯고 그 안에 어떠한 가치가 있는지 우리의 눈으로 확인해야 그 선물의 가치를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이라는, 복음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교회에 어떠한 존재가 되면 좋겠습니까? 우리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의 선물을 베풀고 나누어서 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믿는 것만이 아닙니다. 믿는 것만이 아니고 두 번째는 고난을 받게 하심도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고난을 받는 게 추가가 되었는데 이 고난 받는 것도 사도 바울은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고난을 누구를 위해서 받는 고난입니까? 우리의 생계 유지를 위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이라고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만큼 고난을 많이 받은 사람이 사실 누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을 받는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의 그 육체 고난을 내 육체에 짊어지는 것이 영광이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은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러한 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그 고난을 이겨냈고 철저한 그 전투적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이런 바울의 모습을 묵상하면 우리에게는 어떤 은혜, 어떤 마음이 가져져야 할까요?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강조하신 게 무엇입니까? 영적 야성을 가져야 된다. 신앙의 야성을 가지고 있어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 라는 이 말씀을 강조하십니다. 제가 이거를 며칠 전에 썼는데 오늘 목사님께서 또 1, 2부, 3부 때 또 영적 야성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영적 야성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영적인 야성을 가진 것은, 신앙의 야성을 가지는 것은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해도 전혀 강조점이, 그 강조가 계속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 영적 전투에서 치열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바로 이 신앙의 야성을 가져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야성을 가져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난에 대해서 베드로는 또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전서 2장 20절 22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가 있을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선을 행하고 고난을 받는다면 그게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그리스도가 고난을 당하셨다. 그리고 우리가 그 고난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았고 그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의 고난의 자취를 따라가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삶, 그 삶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주님께서 고난의 자취를 남겨놓으셨으니 우리가 그 고난의 본을 따라가면서 우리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고난 중에 있는 합당한 태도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고난은 성장의 필수 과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그 은혜는 믿고 고난을 이겨내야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은혜의 요소가 바로 믿음과 고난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성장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좋은 과일, 맛있는 과일을 수확하기 위해서는 여름에 땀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고 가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도 잘 성장하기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자고 이렇게 해야 되죠. 그런데 우리의 자녀들이 그냥 자랍니까? 때로는 자다가 성장통을 겪기도 하고 또 수많은 착오를 겪고 건강하게 우리의 자녀들이 자라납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고난 중에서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성장된다면 대적이 우리 앞에 있어도 절대 두렵지 않게 됩니다. 이게 바로 영적인 실력을 쌓는 신앙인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송과 감사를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고난 이후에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영적으로 더욱 성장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선한 싸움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선한 싸움을 싸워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되는 것 하나도 없습니다. 복음의 신앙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선한 싸움을 해야 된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지금도 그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빌립보서를 썼을 때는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었습니다. 보통 사람은 감옥에 있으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선한 싸움을 하기 위해서 싸우고 있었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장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항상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복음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복음을 위한 싸움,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철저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빌립보 교인이 받고 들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복음을 위한 선한 싸움을 공개적으로 말하는 거죠. 나 지금 이렇게 힘들지만, 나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아직도 복음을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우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렇게 말할까요? 이 복음을 위해 선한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우리 초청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실 빌립보 성도들은 바울의 이런 모습을 이미 목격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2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우리 하나님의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아멘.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이 그 복음을 전할 때 이미 고난과 능욕을 빌립보에서 당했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이 선한 싸움을 하는 그 방법, 그 본질, 그 기술을 이미 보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본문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성도들에게 바울은 선한 싸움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시청과 교재처럼 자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 자신의 모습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후에 이 선한 싸움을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중단한 적이 없는 것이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모두가 끝까지 싸워야 할 싸움이고 하나님 나라 그날까지 끝까지 싸워야 할 바로 그 선한 싸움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싸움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선한 싸움입니다. 이 선한 싸움을 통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선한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에너지, 우리의 재능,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싸우는 대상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유혹들, 세상 것들과 우리는 끝까지 싸워야 합니다. 정말 좋은 것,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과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한 마음 한 뜻으로 견고하게 우리 공동체를 세워 세상을 향해 믿음으로 선한 싸움을 싸워 이겨내시는 우리 초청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개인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싸우고 또 우리 공동체도 한 마음 한 뜻으로 그 선한 싸움 모든 우리의 것을 총동원해서 최대치를 발휘할 때 정말 우리 초청교회가 호남의 영적 거점 교회로서 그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교회로 만들어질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충실한 하나님의 백성, 우리 초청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